뉴스 비하인드 이번 주는 간병 살인에 대한 이야기와 달빛철도의 국회 통과 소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정훈 오마이뉴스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태우 대구문화방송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간병살인, 아, 우리가 이야기 나누기에도 참 가슴이 먹먹해지는 이야기인데요. 이 대구에서 뭐 이런 일이 자주 이 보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십칠 일 간병살인 또 비극적인 일이 있었는데, 이태우 기자, 이 숨진 아들 유서에 아, 아버지하고 함께 묻어달라는 이런 내용이 있었다죠.
네, 그렇습니다. 슬픈 일입니다. 지난 십칠 일 오전이죠. 대구시 달서구에 있는 한 아파트 화단에서 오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어, 경찰이 와서 숨진 남자의 주머니를 어, 훑어봤더니 유서로 보이는 쪽지와 또 주소를 알 수 있는 신분증이 나왔습니다. 그 유서에는 그 안방에 가면 숨진 아버지가 있으니까 같이 잘 장사를 지내달라는 말과 함께 현관에 들어갈 수 있는 비밀번호도 적혀 있, 있었습니다. 경찰이 집에 찾아갔더니만 그 말대로 안방에 팔십 대 남성이 둔기의 상처를 입고 숨져 있는 상태로 있었습니다.
이 지금 이태우 기자 말을 보면 어, 아버지를 먼저 숨지게 하고 아들이 뒤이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이런 추측을 할 수 있는데, 조정훈 기자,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네, 일단 경찰의 말을 종합하면은요. 아들은 십오 년 전쯤 아, 어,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자 아버지를 홀로 돌보았다라고 합니다. 그런 아버지가 팔 년 전쯤에 그 치매 판정을 받았는데요. 아버지는 건강보험공단의 장기요양급여를, 급여 판정을 받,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달서구 보건소 치매 안심센터에서도 등록되지 않았는데요. 이 때문에 지원을 전혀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들은 대학 강의를 하면서, 어, 지내오다가 일을 그 아버지가 어려우니까 일을 그만두고 아버지를 모셔왔었는데요. 그동안 형제들이 뭐, 모아준 돈과 또 아파트 담보대출로 생활비를 마련을 했다고 합니다. 아들은 기초생활수급 가정도 아니었고 또 요금 체납 등 위기 가구 반응도 전혀 없었기 때문에 지자체에서는 복지망에 전혀 포착되지 않았는데요. 이 때문에 관할 달서구 복지서비스, 어, 관할 달서구는 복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지 않았습니다. 돌봄 취약 가구였지만 국가나 또는 지자체가, 어, 치매 환자에게 지원하는 어떤 도움도 받을 수가 없었는데요. 아들은 결국 오랜 간병으로 인한 몸과 마음이 힘들어지고 또 경제적 어려움도 겹치면서 비극적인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태호 기자, 지난해였죠.
네,
이번에 이 경우와는 약간 뭐 상황이 반대라면 반대인 것 같은데 일 급 뇌병변 장애를 가지고 있던 아들을 오랜 시간 간호해 오던, 간병해 오던 육십 대 아버지가 아들을 흉기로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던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죠. 그, 그 사건 이후에 경찰과 검찰이 이 육십 대 아버지를 수사했습니다. 그래서 대구지검은 지난 오 일이죠. 이 육십 대 아버지를 아들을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방금 말씀하셨듯이 지난해 시월 집에서 자기 아들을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것입니다. 범행 직후에 그 아버지는 자기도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었지만 그 부인이 바깥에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발견해서 가까스로 생명은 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거동이 불편해지자 그 다니던 직장까지 그만두고 목욕이나 식사 같은 간병을 도맡아 왔습니다. 검찰은 가족들이 이 피고인에 대한 선처를 호소하고 있고 또 이 아버지가 아들을 극진히 돌봐왔음을 고려해서 그렇게 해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 이른바 간병살인이라는 게 지병으로 오랫동안 가족이 병을 앓아오는데 가족들이 간호를 하다가 결국은 맨 마지막 선택으로 어, 살인을 선택하게 되는 이런 것을 뭐 간병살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한두 건이 아니고 자꾸 발생하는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데, 조정 기자, 정부나 지자체가 좀 급하게 수단을 좀 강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사실 간병살인이라는 게 우리 지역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전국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역 시민사회단체에서는 공공돌봄, 공공책임 돌봄 입법화 등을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복지시민연합은 현행 사회복지망 밖에 방치된 가족 돌봄에 대한 제도적 장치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는 많았지만 눈에 띄는 개선책은 여전히 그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노노 간병이나 독박 간병, 간병살인, 간병지옥 같은 신조어가 양산되면서 비극은 계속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은재식 우리복지시민연합 사무처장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제도 밖에 있었다면 왜 이런 사람들은 제도 안으로 포함되지 못했던 건지, 각종 이런 제도들을 어떻게 연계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원스톱으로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지금 필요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시민단체들은 돌봄 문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사회복지 문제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반복되고 있는 가족 돌봄 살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비상하게 더 적극적으로 해결에 나서야 될, 그, 나서야 될 때다 이렇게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또 국민건강보험 간병급여 도입이라든지 중증 장애인에게 필요한 만큼의 활동 지원 서비스 제공, 그리고 보편적인, 보편적이면서도 특성에 맞는 맞춤형 공공책임 돌봄 시스템 로드맵을, 로드맵을 하루빨리 설계하고 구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뿐만 아니라 그 장애인 단체인데요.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 대구 지부 그리고 함께하는 장애인 부모회도 여전히 비판적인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매년 여러 차례 벌어지는 장애인과 그 가족들의 비극적인 죽음은 끝없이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역사회 내에서 제대로 된 지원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는 대구에서는 특히 중증 장애인과 그 가족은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는 것이 삶을 선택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쉬운 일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장애인 부모에는 특히 대구시는 더 이상 장애인 부모 뒤에 숨지 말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중증 장애인의 지원 체계, 자립 지원, 돌봄 부담, 돌봄 부담에 대한 대책 마련을 위해서 적극 나서달라 이렇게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른바 선진국 문턱을 넘어섰다고 하는 대한민국의 간병지옥, 간병살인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은 국가가 좀 빨리 해결해야 되는 어, 일이라는 걸 어떻게 보면 반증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이태호 기자.
네.
그래서 국가가 간병비 또는 간병의 질적인 문제까지도 좀 책임을 지는 공적인 체계 빨리 확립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지난 십구 일입니다. 최재형 국민의힘 그 국회의원이 그 고령화 시대에 사적 간병비를 제도적으로 해결하자는 내용의 토론회를 국회에서 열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그 국가가 간병을 책임지는 체계를 만들자라는 이야기들이 쏟아졌습니다. 먼저 김진현 서울대학교 간호대학교 교수는 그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해서 간병인을 쓰는 그 유급 간병률과 또 간병, 가족들이 간병하는 그런 퍼센테이지를 합치면 이게 전체로 육십 점 오 퍼센트가량이 된다면서 그 아주 높은 비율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앞으로 고령화 사회가 더 진척이 될 것이니까 간병으로 인한 부담과 간병 서비스 수요는 더 증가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정재철 대한간호협회 정책전문위원은 지금 말한 것처럼 비용은 비용대로 다 쓰고 있는데 전문 의료인이 아니라 가족이나 아니면 또 아마추어들이 이 간병을 하면서 실제 그 환자들은, 간병이 필요한 사람들은 감염이나 낙상 그리고 욕창 등의 그 위험에 언제든지 노출돼 있다면서 그 모든 세대의 돌봄의 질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또 예방적 사회적 투자라는 정책이라는 관점에서 이 문제를 접근해야 하는 게 아니냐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 역시 지난 이십일 년 오월에 대구에서 일어난 일이지요. 어, 생활고 탓에 뇌출혈로 쓰러진 아버지를 방치해서 어, 죽음에 이르게 한 스물두 살 아들의 간병살인 있었는데, 이것을 계기로 청년 돌봄, 가족 돌봄 청년 문제, 이른바 영어로 뭐 영케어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가족 돌봄 청년의 문제가 이제 수면 위로 부상을 하게 됐습니다. 젊은 청년이 가족을 생계를 책임지고 또 어, 간병 책임까지 떠안는 이런 문제를 우리 사회가 다른 것도 못하고 꼼짝도 못하고 이렇게 다 떠안고 있는 상황, 그냥 두고 볼 수 있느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태호 기자 어떻습니까?
국가적으로 또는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일부 지자체는 그 스스로 어떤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서울 강남구였는데요. 지난해 삼월에 그 십사 세에서 삼십사 세까지의 젊은 청년들을 대상으로 가족 돌봄 청년 지원 사업을 했습니다. 당초 지원 인원은 그 중위소득이 십이 퍼센트 밑으로 있는 소득이 좀 낮은 사람 쉰 명을 뽑아서 그 생계 지원이나 건강 지원, 주거 지원 등을 그 삼백만 원 한도 내에서 하는 계획이었습니다. 여기에 추가해서 세탁이나 청소 같은 그 가사 지원도 추가로 하는 서비스를 주 일 회 두 달 동안 할 수 있는 그런 제도였는데, 실제로 그 신청을 받아보니까 예상과는 좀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오십 명을 뽑으려고 했지만 실제 신청한 사람은 절반도 되지 않는 열일곱 명에 그쳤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냐면 그 실제로 대상자를 찾아가서 발굴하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스스로 신청하는 그런 방식을 쓰다 보니 충분히 홍보가 되지 못했고, 또 강남구라는 곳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 상당히 소득이 높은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어서 그랬을 것이다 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조정훈 기자.
네.
어, 청년들에게 이렇게 수당을 지급, 이런 지원 말고도 수당을 지급하는 지자체도 있다고 하는데 대구시 경우 어떤 상황입니까?
네, 우선 청년들에게 수당을 지급하는 것은 광주 서구입니다. 전국 최초로 가족돌봄 청년 서른아홉 명에게 수당을 지급을 하기로 했는데요.
다음 달부터 월 이십오만 원씩 일 인당 연 삼백만 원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 효과에 따라서 지원 대상과 또 지원 금액도 더 증액을 하기로 했습니다. 충남 보령시 같은 경우도 부양가족의 간병비 부담 해소를 위해서 지난해 쉰네 명의 저소득층 대상자에게 간병비를 지원을 했는데요. 올해는 추가로, 어, 예산을 더 확보를 하고 인원도 더 추가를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구시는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예산을 책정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구시는 올해 이월부터 밀알재단과 엠오유를 맺고 돌봄 청소년에 대한 실태조사에 나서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조사를 통해 백 명을 발굴하고 일 인당 오백만 원씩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예산은 밀알재단에서 후원을 받아서 하는 겁니다. 대구시 예산은 전혀 없는 상태고요. 또 외톨이 청년이나 은둔형 청-, 청소년들을 지원하는 부분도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고 밝히는데 이 부분도 아직까지 구체적인 예산은 없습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달서구에서 발생한 간병살인의 경우에는 상담만 신청했더라도 심리 지원이나 긴급복지 지원 등을 받을 수 있었다. 그리고 다양한 지원, 다양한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는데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앞으로는 건강보험공단 등과 협의를 해서 홍보를 더욱 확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달빛철도 이야기입니다. 달빛철도 특별법이 국회를 마침내 통과했습니다. 먼저 이토 기자, 달빛철도 간략하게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시죠.
네, 네, 그러겠습니다. 철도니까 그 먼저 노선이 중요하겠죠. 준비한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달빛철도는 광주 송정역을 출발해서 광주역, 전남 담양, 전북 순창 남원 장수, 경남 함양 거창 합천, 그리고 경북 고령을 거쳐서 서대구역까지 여섯 개 광역 지자체와 열 개 기초지자체를 경유하는 총연장 백구십팔 점 팔 킬로미터의 영호남 연결철도입니다. 오는 이천삼십 년 완공 목표죠. 현재 광주에서 대구까지는 승용차로 두 시간 삼십 분, 버스로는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 철도를 이용하면 한, 한 시간 남짓입니다. 어, 반나절 생활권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철도로 인적, 물적 교류가 촉진되고 또 영호남 화합과 상생 발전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달빛철도는 그 천구백구십구 년에 국가기관 교통망에 반영되었지만 이십사 년 동안 별다른 진척이 없이 그냥 있다가 지난해 팔월에서야 여야 국회의원 이백육십일 명의 이름으로 발의됐지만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기도 했습니다.
네, 조정우 기자, 실제로 국회 법사위에서 이 안건 음, 심의하는 회의에 앞서서 광주시 그리고 대구 광역시 의원들이, 시의원들이 달빛철도 특별법 이번에는 꼭 통과를 시켜달라는 성명서 함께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오후였는데요. 대구시의회 앞에서 대구시 의원 그리고 광주시 의원들이 함께 모여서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양도시 시의원들은 기획재정부는 경제성과 예비타당성 제도를 이유로 국민의 요구를 무시하고 있다. 그리고 국회는 해가 바뀐 지금까지도 법안을 계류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했는데요. 이런 모습들은 시대착오적이고 퇴행적인 행위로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로 보는 건 짧은 생각입니다. 먼 생각을 하지 않고 추후에 이게 얼마든지 큰 발전이 돼가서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열 배, 스무 배의 값어치가 있을 겁니다.
이 동서화합이라든지 국가 균형 발전이라든지 그리고 이 국민 대통합 속에서 꼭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이 초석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양도시 시의원들은 달빛철도는 영호남인의 오랜 숙원인 지역 간 화합을 이루고 대구와 광주를 동서로 이어서 지역 소, 어, 지방 소멸을 극복할 수 있는 현실적 대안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요. 수도권 중심의 수직적 철도망에 동서 간 수평적 철도망을 추가해서 국토균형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묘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조 기자. 일단 통과는 되었지만 중요한 것은 이 특별법 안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가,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가장 논란이 됐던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가 이번에 포함이 됐고요. 고속철도 역사 주변에 삼 킬로미터 이내의 개발 예정 지역을 지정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건설 사업 및 주변 지역 개발을 위해 필요한 비용을 보조하거나 융자를 할 수 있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핵심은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인데요. 전액 국비로 이루어지는 사업에 예비 조, 어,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조항이 포함이 되면서 달빛철도 건설의 속도가 좀 붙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홍준표 대구시장 그리고 강기정 광주시장을 비롯한 영호남 지자체장들은 동서 갈등 해소 그리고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대의명분을 위해 예비 타당성 조사가 반드시 면제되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해왔었습니다. 또 대구시와 광주시가 공을 들인 복선화와 관련된 내용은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미래 수요를 반영한 첨단화를 추진한다는 내용이 들어갔는데요. 이것은 향후 부지 매입 등의 방식으로 복선화도 추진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달빛철도 건설 과정에서 지역 기업을 우대한다는 조항이 담겼는데요. 향후 철도 건설이 본격화된다면 지역 경기 활성에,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태호 기자, 우리가 뭐 좀 하려고 하면 항상 듣는 말이 있죠.
네.
지역 포퓰리즘이다 네. 이런 얘기하면서 그 왜 그런 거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번에도 이런 얘기 좀 있었다면서요.
많이 나왔죠. 그 예비 타당성 조사 없이 구조 원에 가까운 예산을 들여서 그 철도를 만든다고 하니까 예전에 그 지, 어, 지역에 공항을 지으면 고추 말리는 공항이다, 공항 포퓰리즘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야말로 철도 포퓰리즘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 영호남간 그 지역 화합과 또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그 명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사업성이 떨어지는 사업을 예비 타당성 조사 없이 추진하도록 해서 국가 재정의 근간을 흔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또 다른 지역도 철도 사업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는데 이 경우를 들어서 그쪽 지역도 예비 타당성 없이 건설해달라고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라는 그런 걱정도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정부가 추진한 철도 사업 가운데 특정 노선에 대해서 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그 면제해주는 사업은 이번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다른 지역도 지역 표심을 내세우면서 정치인들이 우리 지역도 이런 방식으로 철도를 깔아달라고 하면 정부가 참 곤란해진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달빛 철도 사업이 그 경제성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거짓말은 아닙니다. 그 이천이십일 년에 국토부가 사전 타당성 조사를 했는데요. 비용 대 편익이 영 점 사팔삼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일이 넘어야지 경제성이 있다는 이야기인데 사실상 경제성이 꽤 떨어진다 이렇게 어, 봐도 무방한 것 같습니다.
네, 그 경제성 얘기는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 접어두기로 하고 달빛철도 특별법 통과는 오랜만에 듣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었습니다. 자, 오늘 뉴스비하인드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소식 준비한 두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